콜라겐 히알루론산으로 고민을 해결합니다. 피부에 좋기로 유명한 콜라겐, 그것도 지방분 영 퍼센트의 콜라겐만을 사용했습니다. 다양한 음료와 음식에 섞어 드실 수 있도록 특유의 향을 제거했습니다. 무향과 무맛이고요. 콜라겐에 히알루론산까지 피부 보습 효과가 탁월하고 피부 재생과 항균 작용으로 면역력에도 좋습니다.
네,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항상 고민인 게 있어요. 바로 피부 고민인데요.
네. 맞습니다.
피부 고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뭐 여러 가지로 해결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음.
일일 일팩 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약을 섭취하시는 분도 계시고, 식품을 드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네. 맞아요. 음.
사실 우리 피부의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바로 콜라겐입니다.
맞습니다.
근데 이 콜라겐은 쭉 유지가 된다면 평생 동안으로 살 수 있겠죠.
음.
어렸을 때처럼.
맞아요.
하지만 우린 안타깝게도 이십 대가 지나고 나면 계속 떨어져서 그것 때문에 노화가 진행이 되고 주름이 생기고 하게 되는 거거든요.
음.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콜라겐을 먹어야 하는데, 그쵸?
음. 그래서 먹는 게 바로 돼지 껍데기 그리고 닭발, 족발이잖아요.
그쵸? 네.
근데 사실 저는요, 그 콜라겐 이거의 특유한 그 비린맛 때문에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아, 그쵸. 사실 약으로 먹는 게 약간 부담된다. 그래서 식품으로 먹는다 해서 콜라겐이 아주 많이 들어있는 돼지 껍데기, 족발, 뭐 이런 것들 찾아 드시지만 냄새도 냄새인데요.
음. 네. 음. 네.
저는 다이어트.
네. 다이어트.
여성분들 그 사실 밤에 먹고 싶거든요, 그게.
아, 맞아요.
그러니까 밤에 먹고 나면 또 살찌고 후회하고 피부 좋아지면 뭐합니까? 다시 또 살이 찌는데.
맞습니다.
그쵸?
게다가 그 이 저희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토 콜라겐 히알루론산은요, 또 특유한 특 특유한 그런 공법을 또 거쳤잖아요.
네. 그죠. 정제 기술이 또 일본이 유명하지 않겠습니까?
음. 맞습니다.
그래서 향도 없는데요.
음.
맛도 어떤 맛과 섞어도 무관한.
맞아요.
뭐 무맛이라고는 하지만 맛이 있긴 있습니다.
네.
저희가 한번 먹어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요, 음, 맛이 없는 게 아니라 맛이 무맛이라는 거죠.
네, 그죠. 네네네.
제가 앞에 이제 저 준비를 딱 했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네네.
어떤 맛인지.
일단 가루가 입자가 굉장히 고와요.
자, 고와요. 자, 보시면 입자가 쭉 떨어지는 게 보이시죠?
네. 그쵸. 이게 또 정제 기술에서 저분자 공법으로 네, 나,
음, 맞습니다. 이거를 제가 한 입 딱 털어서 먹어볼게요. 어떤 맛이냐면요.
네.
음, 음.
저는 먹어봐서 아는데 어떠세요?
이게 그 어릴 때 우리 아이, 아기들 위해서 이제 분유를 사잖아요.
분유. 네.
근데 사실 이게 분유가 아이들도 먹지만 우리 어른들도 한 입씩 이렇게 쭉쭉 먹으면은 달달하니 맛이잖아요.
맞아요. 맛있어요. <laughs> 네네네.
그 맛인데 단맛은 조금 줄인 그런 맛이에요.
네. 음, 맞아요.
음.
저는 사실 아직 아기가 있어서 얼마 전까지 분유를 먹었었는데요, 저희 아이가.
네. 음.
근데 그 분유에 저도 이 먹어보니까 그 맛이 비슷하긴 한데 약간 심심한 분유 맛이에요.
맞아요. 음.
그래서 저는 제가 또 주부이다 보니 요리를 하면서 또 아이에게 뭐 주스를 주면서 한, 한 스푼씩 넣어서 줬더니 전혀 몰라요.
네. 네. 음.
향이 안 나고 맛이 안 나니까 어, 뭐 특별한 그런 비릿한 향 때문에 못 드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콜라겐 히알루론산 만나보시면 완전 대만족하실 겁니다.
그쵸. 음. 맞습니다.
네.
어른분들은요, 사실 이 피부에 관해서 콜라겐을 섭취하기 위해서, 그리고 히알루론산을 섭취하기 위해서 저희 제품을 많이 찾지만, 우리 아이들은 또 면역력이랑 또 이런 또 그 콜라겐이 우리 뼈에도 좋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도 좋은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
맞습니다. 네네.
음.
일부러 이걸 가루를 먹어라 하면 잘 안 먹어요.
그렇죠.
근데 항상 뭐 야채 안 먹는 애들 막 잘게 다져가지고 몰래 숨겨주는 것처럼 그냥 음식 하실 때 한 스푼 몇, 여기 써있거든.
음. 음. 맞아요. <laughs> 음.
다섯 스푼은 원래 기본인데 그만큼 넣으셔서 아이한테 주시면 건강도 좋아지지만 실갱이 안 해도 돼요.
네. 음. 네.
안 먹겠다 뭐 이런 말 안 나옵니다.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아이들부터 우리 어른들까지 이렇게 좋은 상품이 없어요.
네. 네, 맞습니다.
오늘 이토한방제약의 콜라겐 히알루론산과 함께 하시죠.
네.